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. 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음, 이게 맞을 것 같아요. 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의 상대방 분은 어, 약간, 어, 진심, 진실, 음, 뭐 그런 거를 좀 가치 있게 여겨요. 이 사람은 계산적인 사람은 아니에요. 그냥 내 감정이 상했을 때 약간 그거를 좀 읽어줘야 되죠. 정의카드랑 여사제. 사랑을 한다면 헌신하고 조금 절절할 수도 있고 내 마음을 다 주죠. 이 사람은 뭐 그렇게 막 이렇게 변화를, 변화를 하거나 변동이 있거나 뭐 그런, 음, 상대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번 분들도 감정적으로 그 분하고, 어, 잘 통하신다고 볼 수 있어요. 만약에, 어, 지금 만남의 기회가 없었다 하셨더라도 아마 만나면, 음, 좀 그 사람하고 대화도 잘 통하고, 어, 약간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좀 그런, 그런 관계 혹은 그런 상대가 될 거예요. 이번 분들은 성격도 급하고 그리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에요. 그래서 사랑을 주고 싶어, 사랑을 받고 싶어, 강하죠. 애 같아요. 선카드랑 핑크예요. 그래서 순수한 면이 있어요. 이분들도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서로 만난다면 욕심 없이 만날 수 있는 관계, 어, 마음적으로 그런 관계, 그리고 애기 같은 관계. 그러니까 재밌겠죠? 관계가 좋아지려면. 그냥 코드가 잘 맞아요. 코드도 잘 맞고, 어, 그리고 팔 번 카드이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그런 교감, 그냥 약간 동물적인 교감, 어, 그냥 보고 그냥 만나도 서로 만지고 싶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딪히고 싶고 그래요. 컵 이랑 봤을 때 마음과 몸이 통한다. 어떻게 보면 좀 애들이 그렇잖아요. 애들도 좋으면 뭐 그런 좋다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아이들도 만나서 얘가 마음에 들어 그럼 껴안고 뽀뽀하고 스킨십하고 하잖아요. 이분들도 그래요. 그러시니까 그냥 마음을 있는 대로 표현하면 이분들은 굳이 뭐 트러블이 있거나 부딪히거나, 어, 그런 게 없어요. 만약에 마음이 상한다, 감정이 상한다 하면 이번 분들이 조금 여자기 때문에 그리고 예뻐 예뻐 해주는 거 좋아해요. 그런데 그거를 그게 되지 않으면 조금 힘들어 하죠. 힘들어 하죠. 그러니까 이번 상대방분이 그런 걸 잘 맞춰주고, 그리고 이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많이 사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도 이거 관심 받는 카드죠. 근데 지금 이 새, 새 남자가 관심을 막 줘도 계속 그런 관심을 요구할 수가 있어요. 이, 그거를 좀 맞춰줘야 되는데. 뭐 단기간에는 좋으니까 맞을 수는 있다. 그리고 길게는 못 가고 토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럴 마음은 있다. 그리고 의사 카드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정말 이렇게 연관성으로 보면 그래도 맞춰줄 마음이 있기 때문에 소통하고, 어, 음, 웬만큼 그렇게 불만 불평을 조금 줄이면 이분들의 관계는 좀 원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네. 왜냐하면 음, 우리가 팔 번하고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사랑한다. 그러면 보통 사람은 좀 이렇게 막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그렇지만 <laughs> 약간 병수발도 좀 들 수 있고 비위도 강하고 이렇게 막 그래요. 그러니까, 어, 그런 걸로 볼 때는 이 번 분들하고 좀 맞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사랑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사람한테 이렇게 다 나는 너한테 더러운 것도 없고 나는 너의 모든 걸 받아들일 수 있어. 막 좀 그런 것들. 그러니까는 이 사람하고, 어, 이렇게 잘 되거나, 음, 관계가 좋아지려면 그냥 서로 숨김없이 표현하는 것. 애 같기 때문에. 그러면 이 사람 마음 열어요. 근데 이 사람의 마음을 열면 그 마음이 금방 바뀌느냐? 또 그렇진 않아요. 음, 네. 그러면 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할게요. 아, 제가 준비한 리딩은 여기까지예요. 네, 오늘은 그 사람하고 관계, 다 모든 관계가 좋으면 참 좋겠죠. 네, 카드 결과에 관계없이 생각하시는 상대와 좋은 관계의 결실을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